그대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할렐루야. 상쾌한 아침입니다. 유월입니다. 세월이 참 빠릅니다. 유월 한 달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모두가 복되고 건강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삶을 어려움 가운데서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월요일, 오늘 묵상은 어제 설교를 생각하면서 들으시면 더욱 좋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왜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은 어떤 장소죠? 아름다운 추억이 가득한 장소입니까? 아니면 큰 아픔의 장소입니까? 생각하기도 싫은 장소죠. 예수님과 사랑을 속삭이던 아름다운 추억의 장소는 갈릴리입니다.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은 빨리 떠나고 싶은 장소입니다. 꿈에도 보고 싶지 않은 장소죠. 사랑하는 스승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런 아픔을 다 겪은 그런 장소가 예루살렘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적개심으로 눈을 번뜩이는 그런 원수들이, 그런 적들이 가득한 장소입니다. 빨리 떠나고 싶은 장소가 예루살렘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이제는 빨리 예루살렘을 떠나 갈릴리로 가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은 아픔의 장소이지만 사명이 시작되는 장소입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하나님 나라 복음의 시작이 되는 장소, 그것이 예루살렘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아무리 싫다 할지라도 그곳이 사명의 장소라면 그곳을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이 제자의 삶입니다. 아니, 내 아픔의 장소가 오히려 나의 사명의 장소일 확률이 대단히 높습니다. 결코 내가 사랑으로 품고 싶지 않는 장소이지만 떠나지 말라고 하시네요. 예. 보세요. 제자들은 갈릴리가 아름다운 추억이 가득한 장소 아닙니까? 자기들의 형제들이 그리고 가족들이 예, 지금도 살고 있을지 몰라요. 그러나 갈릴리로 다시 돌아가지 않습니다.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있으면서 예, 지켜내고 성령을 받고 하나님이 주신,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합니다. 싫지만 떠나지 않고 사명을 지켜낼 때 그곳에서 복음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거기서 기도할 때 제자들은 성령을 체험하고, 그렇죠. 예루살렘을 사랑으로 품고 복음을 전하고 부활의 증인이 될 때 거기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본 장소로 예루살렘은 바뀌었습니다. 정오가 사랑으로 바뀐 장소가 예루살렘입니다. 지금 내가 지켜야 할, 내가 떠나지 말아야 할 장소는 어디입니까? 유월달 싫어도 떠나지 말아야 할 장소가 있고, 싫어도 내가 사랑해야 될 사람이 있고, 싫어도 내가 기도해야 될 대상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사명입니다. 예루살렘은 제자들에게 사명의 장소입니다. 유월 한 달 시작하면서 제자로서 나의 생, 사명을 생각해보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권면합니다. 나의 사명의 장소, 가정, 기업, 교회, 국가. 유월 한 달도 우리 모두가 말씀 붙들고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승리합시다.